안녕하세요. 오늘의 핫템픽입니다. 요즘은 제품이 너무 많아서 뭐가 진짜 좋은지 헷갈리실 때 많죠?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실제 판매 순위와 사용자 반응을 기준으로 요즘 잘 팔리고 실속 있는 아이템만 골라 소개해드리고 있어요. 오늘도 요즘 인기 있는 꿀템들 함께 살펴보실까요? 오늘의 핫템픽에서 소개한 제품들 잘 보셨나요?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판매 정보와 실속 있는 추천템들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면 다음에도 유익한 꿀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